안녕하세요. 제주도 전문 부동산 채널 올레길티비입니다. 오늘은 서귀포시 색달동 숲세권에 위치해 있는 귀한 소형 토지 매매 소식 전해드립니다. 오늘 토지에서 제주국제공항까지 차량 약 오십 분, 중문 색달해수욕장까지 차량 십 분 거리며 마트, 버스 정류장, 은행, 병원 등 각종 편의시설이 밀집해 있는 중문관광단지까지 차량 오 분 거리라 조용한 중산간 마을이지만 생활권 좋은 위치였고요. 롯데스카이힐, 테디밸리, 핑크스, 중문씨씨 등 유명 골프장들이 차량 십 분 거리에 밀집해 있어 골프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아담한 세컨하우스로 사용하시기 좋은 위치인 듯 합니다. 다음으로 전체적인 토지 경계 확인 후 현장 영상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토지로 진입하는 도로폭은 약 사 미터로 차량 진입 여유롭게 가능하시고요. 중산간도로와 약 일 킬로미터 거리에 있는 중산간 지역이라 지대가 높아 먼바다 조망이 가능합니다. 현재 토지의 지목은 임야로 되어 있고 기반시설은 전기, 상수도, 개인정화시설이 갖춰져 있고요. 용도지역은 자연녹지지역으로 되어 있어 건폐율 이십 퍼센트, 용적률 팔십 퍼센트 이하로 적용받으며 토지 면적은 이백삼십일 제곱미터, 약 칠십 평으로 보기 드문 소형 토지입니다. 오늘 토지는 중문관광단지와 가까워 생활권이 좋고 주변에 민가가 없어 프라이빗하고 조용한 위치라 아담한 세컨하우스 부지를 찾으셨던 분들께 강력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 해당 토지에 대한 자세한 내용 및 현장 답사는 화면 우측 상단의 번호로 유선문의 부탁드리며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해 주시면 더 다양한 제주도 매물 소식을 받아보실 수 있고요. 마지막으로 토지의 기본 정보 및 매매 가격 보여드리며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부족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지금까지 제주도 전문 부동산 채널 올레길티비였습니다.